왕생하고 모두 왕생하고 반드시 왕생하고 곧 왕생한다. 이런 가르침과는 10만 8천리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런 가르침으로 우리가 어떻게 안심임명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? 염불을 하면서도 항상 불안하겠죠. 또 한 가지, 제가 뭐 직접 그 스님 어떤 스님이라는 법명을 밝히지 않았으니까 또 누굴 비방한다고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. 이혼을 하면 왕생할 수 없고, 제자교, 그 유교에서 그 어린애들을 가리키는 그 짧은 그 경이 있습니다. 경구가 있습니다. 그것을 실천 못하면 왕생 못하고, 마음이 청정하지 못하면 왕생하지 못하고, 뭐 아무튼 왕생하지 못한다는 이유가 108개도 넘어요. 그래서 염불만 하면 왕생하는 것이 아니다. 그러니까 이런 가르침을 들으면 우리가 마음이 어떻게 이 정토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확신을 갖고 염불을 할 수 있겠냐 이 말씀입니다.